안녕하세요. 코로나19 사태에도 예배를 강행하는 일부 개신교 대형 교회에 대하여 이야기하겠습니다. 공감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많은 종교들이 코로나19에 대하여 감염과 전염의 우려 가운데 집회를 중단하였습니다. 모이기에 힘써야 하는 종교가 국난 극복에 힘을 보탠 것입니다. 그러나 천주교와 불교는 일률적으로 집회 중단을 하였으나 일부 개신교의 대형 교회에서는 여전히 주일 성수를 지킨다는 명목으로 예배를 행하고 있습니다. 진리는 무엇입니까? 또한 의는 무엇입니까? 시편 85편 10절에서 13절. 10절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11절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12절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13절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다시 말해서 10절 인애, 즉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진리이며 의는 서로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11절 이 땅에서 사랑을 실천하며 평화로서 하나님의 뜻이 함께 하시며, 12절 여호와께서 모든 일이 잘되게 하시며, 13절 평화가 주님의 길이다 라고 내 나름 해석하여 봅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일, 즉 인애가 진리이므로 혹시 감염이 확산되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여 성도의 건강을 생각하는 것이 올바른 것은 아닌지요? 그리할 때 서로가 평화롭고 의로운 것이며 코로나19의 확산이 멈추게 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은 순종을 더욱 기뻐하신다고 하였으니 제사인 주일 예배의 형식보다 사람을 사랑하는 순종이 더욱 중요한 것은 아닌지요? 오늘날 개신교회 지도자들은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하지 않을까요? 주일에 꼭 교회에 가야 하고 예배를 보아야 한다는 것은 형식과 제도만을 중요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바리새인과 같은 것이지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독사의 자식이라고 회칠한 무덤이라고 신랄하게 비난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마태복음 23장 13절. 성경 잘 보고 예배 잘 가고 기도 잘하는데, 교회 잘 가서 잘 믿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것은 아닌가? 정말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본인을 진리라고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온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 가야 길이고 진리요 생명을 얻게 되고 하나님 계신 천국에 가게 되니 무조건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늘이 두 쪽이 나고 무너져도 코로나19로 예배를 잠시 중단해 달라고 해도 교회는 가야 합니다. 교회에 가는 것은 예수님께 가는 길입니다. 오늘날까지 교회에서 목사님께 그렇게 배워왔고 성도들은 지켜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시편 85편의 진리와 예수님의 진리를 같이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진리라고 하신 뜻이 무엇일까요?
사람을 사랑하는 인애와 무조건 교회에 가야 한다는 것과 예수님의 진리의 뜻은 무엇일까요? 그 뜻을 알며 바르게 행하는 것, 그렇게 하여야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는 뜻은 아닐까요? 예수님이 길인 것은 예수님의 뜻과 말씀을 지켜 행하라는 것. 예수님이 진리인 것은 예수님의 인애, 즉 사람에 대한 사랑의 말씀과 실천을, 예수님이 생명인 것은 예수님의 명령과 말씀의 실천이 살아가는 근본이라는 것. 그렇게 하여야 하나님의 뜻이 함께 한다는 것. 생명 존중과 인간 사랑과 그리고 화평. 이것이야말로 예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요? 주일을 지켜야 하느냐 마느냐 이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진정한 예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과 실천의 행동은 무엇인지를 먼저 깨달아야 하지 않을까요? 나의 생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